예. 백삼십만 원짜리 한 장 팔면 백삼십만 원이에요. 어떤 게 쉽겠어요?
비싼 게 쉽죠.
예, 비싼 게 쉽죠. 예. 근데 대부분의 농업인들은 비싼 게 어렵다라고 생각을 해요. 비싼 거를 사는 사람일수록 어떠냐? 이렇게 막 디비질 않아. 디비질 않는다. 일하러 다니기 시작했는데 너무나 그런 부분에 예, 관심을 안 두는 거야. 그러니까 본인이 구매자가 됐을 때는 그걸 관심을 둬. 왜? 나는 좋은 제품을 사야 되니까. 손해보면 안 되니까. 맛있는 제품을 사야 되니까. 그죠? 그런데 내가 판매하는 입장이 되고 생산하는 입장이 되면 그걸 까마득히 접어버려요. 이게 좋은 거라니까요. 아니, 이건 본인이 좋은 거지. 내가 좋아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본인이 보세요. 본인이 좋아하는 걸 고객한테 강요할 거라면 내가 물건 살 때도 그분이 설명해 줄 대로 그대로 그냥 사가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네, 본인이 살 때는 꼬치꼬치 묻고 따지잖아요. 네, 그러면 내가 판매할 때도 고객은 반드시 그럴 거라고 생각하고 시작을 해야 되거든요. 상품을 생산하더라도 그렇게 해야 돼요. 마케팅이라고 하는 건 농산물 마케팅이라 해서 이렇게 해야 되고, 뭐 자동차 마케팅이라고 해서 이렇게 해야 되고 하는 게 아니에요. 상품의 특성에 따라서 하는 방법이 조금씩 달라지는 거예요. 표현하는 언어가 달라지고 사용하는 툴이 달라지는 것 뿐이지 기본 원리는 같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왜냐? 사고 파는 거잖아요. 그죠? 네. 근데 그 사람들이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농업인들이 판매한다고 이야기해요. 음식품을. 그죠? 예. 그런데 이걸 입장을 바꿔놓고 말하면 어떤 관점으로 바꿔야 되냐면 사도록 만드는 것이 아니에요. 판매하는 거랑 사도록 하는 것은 뭐냐? 달라요. 판매는, 판매는 내 관점이야. 이거는 고객 관점이라고. 예? 그러면 눈높이도 고객의 눈높이에서 볼 수밖에 없는 거예요. 예? 고객이 사도록 만들려면. 예? 고객의 입장에서 이야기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내가 설명을 하는데, 선생님한테 설명하는데 어린아이가 쓰는 설, 언어를 설명할 수는 없잖아요. 선생님한테는 전문 용어를 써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어린아이랑 이야기하는데 전문 용어를 쓰면 어린아이가 받아들이겠습니까? 아주머니랑 이야기하는데 남자들의 언어로 이야기하면 기분 좋게 받아들이시겠어요? 그렇지 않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고, 고객으로 하여금 내가 만든 상품을 기분 좋게 기대감을 가지고 사도록 만들려면 고객의 입장에서 고객의 시각으로 고객의 언어로 고객이 이해하기 쉽고 설득하기, 공감하기 쉬운 방법으로 서빙을 해야 되는 거예요. 네? 이것이 기본적으로 갖춰져야 사업을 시작할 수 있어요. 그게 농업이든 아, 뭐 귀농을 해서 뭔가 사업을 시작하라면. 보세요, 여러분. 귀농에서 제가 지금 귀농 그 마케팅 강의를 전국 다니면서 많이 하고 있는데요. 귀농하시는 분들이 뭐라냐면, 아, 내가 뭐 직장 생활하면서 뭐 사장님을 했고 뭐 본부장을 했고 뭐 기획실장을 했고 뭐 이야기를 많이 하세요. 아니, 그래서 뭐 어떡하시겠다는 거냐고. 그거랑 지금 하는 사업하고 무슨 관계가 있냐고. 그런 건 있을 거예요. 인맥이 있어. 그리고 많은 고객을 상대했기 때문에 그런 것에 대한 눈은 경험 가졌겠죠. 근데 이 사업에서는 뭐야? 초보야. 초보답게 행동해야 된다고. 근데 초보가 내가 아, 과거의 경력을 믿고 이야기하는 순간 어떠냐? 고객이 믿질 않는 거야, 그냥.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꾸만 옛날 얘기해요. 네? 그게 무슨 의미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마케팅할 때, 마케팅을 잘하는 사람은